제가 먼저 육 장 팔 절 읽겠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 사도행전 말씀인데, 사도행전에서 이제 초대교회 직분을 받은 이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집사란 단어는 그 deacon이라고 하는데, deacon. 그래서 이거는 섬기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교회에서 우리가 집사님이 되었다, 집사님으로 임직을 받았다 이런 건 교회를 섬기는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 살펴보았던 것처럼 초대교회가 굉장히 모든 교회들이 따라가고 싶은 모범이 되는 교회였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예, 문제가 있었습니다. 초대교회에도 문제가 있었죠. 교회의 그 구제 헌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래서 이방 출신 헬라파 유대인들과 또 본토 출신 히브리파 유대인들 사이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방 출신 어, 헬라파 유대인들이 왜 본토 유대인들한테는 헌금을 더 많이 쓰는 것 같고 우리한테, 이방인 출신 우리한테는 좀 소외되게 하는 것 같냐 그러면서 문제를 제기했죠. 그래서 이 문제 앞에 사도들이 어떻게 했어요? 니네 입 다물어 이 나쁜 놈들아 그렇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음, 사도들이 그러면 이 문제를 잘 다룰 수 있는 일곱 명의 사람들을 선발해라. 교회에서 선발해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렇죠? 사도들이 자기의 권위만을 자랑하지 않고 내려놓고 그럼 교회에서 일꾼들을 선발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교회가 그 제안을 기쁘게 받아들여서 일곱 명의 존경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고 존경받는 일곱 명의 그 사람들을 선출했죠. 사도들은 그 사람들을 교회에서 뽑은 사람들을 인정해주고 그들에게 안수기도 해주고 그리고 교회의 집사로 직분자들로 그들이 교회를 섬기게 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이 스데반 집사님인 거예요. 스데반 집사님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사람이다. 많은 기적을 보여주는 사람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꼭 교회의 리더, 사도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기적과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초대교회가 이제 기존의 유대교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줬어요. 유대교는 지도자들만 특별했거든요. 그런데 초대교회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모든 성도가 다 하나님 앞에 특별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가지고 이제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이제 이 복음 전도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스데반 집사님은 이방 출신이죠. 그 이름 자체가 헬라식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방 출신 유대인들을 찾아다니면서 그들이 만든 회당이 있어요. 그 회당이 그들이 모이는 이방 출신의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으로 찾아가서 그곳을 중심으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셨는데, 우리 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구 절 말씀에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그러니까 자유민들이라고 불리는 이 이방 출신 유대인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기랑 뜻이 맞는 사람들 그리고 또 자기 지역 출신의 사람들과 함께 회당을 만들었어요. 회당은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은 가장, 그러니까 집안을 책임질 수 있는 남자 열 명이 모일 수 있으면 거기가 회당이 됐거든요. 그래서 자유롭게 이렇게 회당을 설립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 구전에 따르면 그 당시 예루살렘에 회당이 몇 개가 있었냐면, 로나 기억하세요? 사백팔십 개의 회당이 있었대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렇게 교회가 엄청 많은 것처럼 그 당시 유대인들도 열 명만 모이면 회당이 됐기 때문에 회당을 만들었어요. 회당은 유대인들의 생활의 중심이에요. 거기서 토론도 하고 거기서 어떤 의사도 결정하고 대화도 나누고 또 이렇게 로운이 또래 아이들은 와서 탈무드 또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그런 곳이 바로 회당이었거든요. 자, 그런 회당들이 이렇게나 여러 개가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스데반이 헬라 출신이시니까, 헬라 출신 스데반이니까 자신이 이 이방 출신의 회당들마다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면 같은 이방인 출신이니까 또 복음을 더 잘 전하고, 그쵸? 말씀을 더 좀 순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고 우리가 쉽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오히려 이 이방인 출신 유대인들이 뭐라고요? 스데반과 변론했다는 거예요. 스데반과 다툼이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여러 회당을 돌아다니면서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했는데 오히려 자꾸만 논쟁에 휩싸이는 거예요. 그러나 스데반 집사님이 지혜와 성령님의 계시가 충만했기 때문에 말로는 스데반 성도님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사람들이 우리가 말로는 스데반을 못 이긴다 그렇게 되니까 어떠한 선택을 했냐면 이전에 했던 그 못된 짓을 다시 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 예수님을 죽일 때 그들이 진실을 말했어요? 거짓을 말했어요? 거짓을 말했죠. 거짓 증인들을 세웠던 것처럼 이번에도 거짓 증인들을 매수해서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은 크게 두 그룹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바리새인 그룹이 있었고 또 하나는 사두개인 그룹이 있었어요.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눠져 있었는데 사두개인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한번 기억해 보세요. 모세의 율법, 그러니까 모세가 준 오경, 모세 오경만이 말씀이고 나머지는 다 아니야. 천사도 인정하지 않았고 부활도 인정하지 않았고 그런 사람들이 사두개인들이에요. 그런 사두개인들, 모세를 철저하게 신봉했던 그 사두개인들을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그 증인들이 했던 말이 뭐냐면 이 스데반은 모세를 모욕했고 하나님을 모욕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만 모욕했다고 해도 되는데 모세를 모욕했다. 이렇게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두개인 종교 지도자 여러분, 저 스데반은 살려두면 안 되는 자입니다. 라면서 거짓 증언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거짓말에 안 속으면 좋을 텐데 거짓말에 너무 잘 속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백성들이 원래는 사도들에게 그리고 초대교회에 우호적이었던 백성들이 마음을 돌이키는 거예요. 아니, 우리 모세 선생님을 모욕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백성과 장로들 그리고 율법학자들이 스데반에게 달려들어서 그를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재판정으로 공회로 스데반을 데리고 갔죠. 우리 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거, 공회에 와서도 이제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스데반이 한 말에 대해서 왜곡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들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스데반이 이런 말 한 걸 들었어요. 어떤 말 했냐면 나사렛 예수가 우리가 지금 이 지은 이 모든 성전을 헐고 그리고 우리가 모세에게 받은 그 율법을 다 뜯어고친다고 했습니다. 스데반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라고 하면서 스데반이 했던 복음의 내용을 막 왜곡해서 말하기 시작했어요. 공회는 지금 이 말을 듣고 아무래도 스데반 집사를 그냥 둬선 안 되겠다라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근데 이런 위협적인 상황에서 스데반 집사님이 어떤 얼굴을 하고 있었는지 우리 십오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아멘. 여러분, 공회원들이 스데반 집사님을 바라볼 때 막 이렇게 다정한 눈빛으로 바라봤을까요? 우리 로운이, 로이, 로아가 서로 다투다가 또 특별히 동생이 로운이를 탁 때렸을 때 로운이 눈빛이 어때요? 막 사랑스럽고 다정할까요? 그렇죠. 좀 이렇게 때리지도 못하고 하면서 혼자 울죠. 막 눈물만 뚝뚝 흘리죠. 예. 그러니까 지금 스데반 집사님이 어 스데반 집사님을 바라보는 공회원들도 그런 눈빛이었어요. 저놈이 감히 우리의 모세 선생님과 하나님을 모욕했단 말이야? 저놈 가만히 안 둘 거야 하면서 살기 어린 눈빛으로 스데반 집사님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어요. 저 스데반 집사도 우리를 그렇게 독한 눈으로 쳐다볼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기싸움에서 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 지면 안 돼. 그러니까 우리도 더 독한 눈으로 스데반을 바라봐야 돼 하면서 스데반을 주목해서 노려봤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자신들이 독한 눈으로 스데반 집사님을 바라봤는데 스데반 집사님은 어떤 눈빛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는 줄 알아요? 천사와 같은 얼굴로. 어, 웃는 얼굴, 천사와 같은 얼굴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스데반의 얼굴이나 눈빛에서는 어떠한 분노, 어떠한 두려움도 느껴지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스데반 집사님은 삶을 살아가면서 성령님의 충만함 가운데 그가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도, 나를 고발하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이 상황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얼굴이 흔들림이 없이 천사와 같은 얼굴이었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진정한 평안 속에서 사는 성도는 그 얼굴에서 천사의 얼굴을 발견할 수 있고 그의 눈에서 우리가 천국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대적자들을 원수처럼 대하지 않았어요. 원수 보듯이 그 독한 살기의 눈빛을 뿜어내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안의 모습을 세상 가운데 드러낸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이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인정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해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해요. 먼저 성도가 세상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예상치 못한 이 신앙의 공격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팔 절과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초대교회에서 섬기는 자로, 즉 집사로 선출된 일곱 분들 가운데 사도들의 안수 기도를 받고 이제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이분들이 섬김을 시작했어요. 특별히 그 중에 스데반과 빌립 집사님 이 두 분은 사도행전의 이름이 계속 등장하는 굉장히 어떤 기적과 능력을 많이 보여주신 분들 중에 한 분인데요. 근데 이분들이 단순히 기적과 능력만을 보여준 게 성경은 기록하지 않고 스데반 집사님을 향해 은혜가 충만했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거기서 은혜가 충만했다는 말은 뭐냐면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났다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났다. 그래서 교회 집사님들이 안수 기도를 받고 그 뒤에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행했지만 사람들은 그 기적에만 놀란 게 아니라 그분들의 삶을 보니까 예수님의 모습이 보였다는 거예요. 그들의 성품 가운데. 그래서 많은 칭찬과 인정을 받게 되었다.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근데 이 스데반 집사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등장했는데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뭐 구레다, 구레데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자유민들이라고 이야기하죠. 자유민들. 왜 이 사람들을 자유민들이라고 하냐면 과거에 로마가 유대 지역을 점령해서 이들을 포로로 잡아서 자기네 지역 헬라 문화권으로 끌고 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생활하다가 다시 이 사람들을 자유 풀어준 거예요. 해방을 맞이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 유, 유대 문화권이 아니라 헬라 문화권에서 생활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자유를 입은 사람들이라 이들을 자유민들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스데반 집사님도 헬라파 그 집사님이라고 했잖아요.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했으니까 이 스데반 집사님에 대해서 이 자유를 얻은 자유민들, 헬라파 사람들이 같은 편이 되어주고 스데반 집사님이 뭘 얘기하면 아, 우리 같은 편이야. 그분의 말을 좀 더 잘 들어줄 것 같지만 오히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면 치열하게 변론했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문화적으로 볼 때 이 스데반 집사님을 잘 이해해주고 한 편이 되어줄 것 같은데 오히려 이 이방 출신 유대인들이 스데반 집사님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사도행전을 보면 이 누가가 스데반 집사님이 어떻게 말씀을 전했는지를 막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칠 장부터 스데반 집사님의 그 설교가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설교를 통해서 어떤 가르침을 줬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스데반 집사님은 분명히 이렇게 가르쳤을 거예요. 뭐냐면 지금 우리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는 이미 오셨습니다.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입니다. 그리고 성전이나 율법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 것은 예수님이 다 완성하셨습니다. 그분이 율법의 완성이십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그렇게 설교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그렇게 가르쳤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 메시아를 여전히 기다리고 있었고 또 율법과 성전 중심으로 모이고 있던 이 사람들은 아니 우리가 목숨 걸고 있는 것들을 이미 예수가 완성했다고? 우린 예수를 인정하고 싶지 않아. 이러면서 이 유대인들과 문제가, 특별히 헬라파 유대인들과 문제가 계속 생겼던 거죠. 여러분, 우리는요 문화라는 옷을 입고 접근하면은 좀 쉽게 접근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좀 문화의 옷을 입고 접근하면 쉽게 잘 받아들일 수 있겠지. 다양한 방법들을 연구합니다. 특별히 우리 같은 문화권이야, 뭐 우리 아시아권 문화권이잖아, 뭐 우리 같은 지역의 문화권이잖아 이러면, 그리고 우리가 뭐 같은 청년이야, 뭐 같은 또래야 이러면서 그러면 더 복음이 잘 전해질 거야 라고 여러분 생각하고 한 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복음을 전할 때는 큰 오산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다 보면요, 여러분, 내가 도움을 받을 거라고 여겼던 데서 더 큰 공격을 받게 되고 더 큰 핍박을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이요, 모든 사람에게 다 선포되지만 그 말씀이 믿어지는 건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문화의 옷을 입고 접근해서 복음을 전한다고 해도 믿어지는 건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 믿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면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내가 의지하고 믿었고 신뢰했던 곳에서도 예상치 못한 핍박을 받을 수가 있다. 특별히 복음을 전할 때는 우리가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더 나아가서 성도가 세상 가운데 진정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가장 어려운 그 상황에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아멘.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담대하게 전했고 또 성령님이 함께 해주셔서 말로는 스데반 집사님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전에 썼던 방법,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예수님을 죽일 때처럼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스데반 집사님의 말을 왜곡하기 시작하죠. 여러분, 내가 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한 말도 아닌데 사람들이 자꾸만 거짓말을 해서 억울한 일을 당한 적이 혹시 있으신가요? 제가 며칠 전에 교회 개척 세미나에 참여해가지고 이제 그 내용을 듣게 됐는데 그 중에 이제 강사로 하신 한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이 지방에 있는 교회였는데 그래도 작년 성도가 한 뭐 천오백 명 정도 되는, 그러니까 굉장히 큰 교회죠. 예, 그런 큰 교회에서 이분이 그 수석 부목사, 수석 부목사로 이제 사역을 거의 십 년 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이 세 번 바뀌는 동안 자기가 계속 수석 부목사 자리를 지키니까 당회에서 어떤 결정을 내렸냐면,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수석 부목사로 은퇴할 때까지 우리가 영구 수석 부목사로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딱 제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오 세까지, 어, 그러니까 육십오 세가 은퇴면 육십사 세까지 수석 부목사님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있어주세요. 왜냐하면 담임 목사님보다 더 잘 아니까 당회에서 부탁하고 담임 목사님도 그렇게 부탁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부목사로 어, 사십 대 중반 되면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개척을 하든지, 제일 좋은 건 청빙을 받든지, 아니다, 바꿀게요. 제일 좋은 건 개척을 하든지, <laughs> 그 다음에 다른 교회에 청빙을 받든지, 그마저도 안 되면 어떻게 되냐, 선교사로 나가든지. 없어요. 길이 없어요. 오십 대부터는 안 써주거든요. 절대 안 써줍니다. 왜냐하면 담임 목사님보다 나이가 많잖아요. 안 써줘요. 그런 교회는 정말 뭐 열린 교회, 깨어있는 교회 그런 데 아니면 웬만하면 못 갑니다. 그러니까 이분도 이제 오십 대가 됐거든요. 그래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내가 어, 가족들은 다 좋아하는 거예요. 아, 영구 수석 부목사면 얼마나 좋아, 그쵸? 그 교회 돌아가는 거 이미 다 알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도움도 받을 수 있고, 또 자기도 지금 하는 사역 열심히 잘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완벽해요. 근데 자꾸 하나님께서 마음에 너 개척을 해야 된다, <laughs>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 대에 그분은 그걸 내려놓고 개척을 나온 거예요. 근데 나오면서 그분이 그냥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담임 목사님을 계속 설득해서 개척 멤버 청년 열두 명을 저에게 좀 붙여주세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담임 목사님이 처음엔 되게 수월하게 도와주실 줄 알았는데 안 된다고 하시더라는 거예요. 처음에 개척도 안 된다고 했고, 당연히 지체들을 보내는 것도 안 된다고. 근데 일 년간 끈질기게 계속 설득했대요. 목사님, 저 개척할 겁니다. 청년들 열두 명만 붙여주세요. 끈질기게 설득했더니 목사님이 그럼 그렇게 하라고 허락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열두 명의 청년을 정말 데리고 개척을 나올 수 있었는데, 나오고 나서가 문제였어요. 뭐냐면은 이분이 나오게 되면서 공교롭게도 그 교회에 청년들이 직장을 찾아서 다른 지역으로 가거나 또 군대에 입대하거나 유학을 가거나 그런 일이 많아지면서 청년부가 확 줄은 거예요. 거의 한 백 명 가까이 그래도 청년이 모였는데 청년부가 확 줄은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 여러분 어떤 소문이 돌았겠어요? 그 목사님이 청년들 다 데리고 나갔다. 그 목사님이 배신자다. 이런 소문이 교회 안에 돈 거예요. 근데 누가 그런 소문을 냈냐면 자기가 열과 성을 다해서 가르치고 시간을 보내고 또 함께 믿었던 신뢰할 만한 사람들이 소문을 확대 재생산해내기 시작한 거예요. 공동체 내에. 그런 거 아시죠? 그래서 그 교회 연락도 하지 말고 절대 가지 말고 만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소문을 쫙 퍼뜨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 큰 타격을 받게 된 거예요. 너무 큰 어려움을 겪게 된 거죠. 지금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도요, 자기가 한 말이 아니에요. 자기가 그런 식으로 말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짓 증인들이 나와서 왜곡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판정에 섰을 때 얼마나 자기의 억울함을 변론하고 싶겠어요. 그렇죠? 내가 이렇게 억울하다. 내가 저놈들 정말 나쁜 놈이다. 그러면서 독기 어린 눈으로 말할 수 있었다고요. 사람이 괴물을 잡으려고 하다 보면 자신도 어느 순간 괴물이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데반 집사님도 나를 향해 거짓말하는 자들에게 똑같이 증언했다면 스데반 집사님의 얼굴에 하늘의 평안과 기쁨이 나타날 수 있었을까요? 절대 그렇게 될 수 없었겠죠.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은 자신을 향해 쏟아지는 그 거짓 증언 앞에서도, 나를 재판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그의 얼굴이 어땠는지 성경이 기록하고 있잖아요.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십오 절 말씀 시작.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는 거예요. 어떠한 독기, 어떠한 쓴 마음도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온화하신 예수님의 성품이 스데반 집사님의 얼굴을 통해서 그대로 나타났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거짓 증언에 의해서 지금 목숨을 이기, 잃을 위기였거든요. 스데반 집사님 지금 죽는 위기예요. 그런 상황에서도 천사의 얼굴과 같이 평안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그 이유는 뭐냐? 그 비결은 바로 스데반 집사님은 주님의 말씀을 순전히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앞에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스데반 집사님은요, 자신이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존재인 걸 알았어요. 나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존재야. 그러니까 두렵지 않은 거예요. 자신의 두 발은 지금 사망의 땅을 딛고 있어요. 그렇죠? 고발하고 모욕하고 거짓말하는 그 사망의 땅에 두 발을 딛고 있지만 그의 마음은, 그의 영혼은 예수님과 함께 참 생명을 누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거짓 증언을 하고 공회가 협박을 해도 스데반 집사님의 영혼을 파괴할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의 삶에 반드시 고난이 찾아옵니다. 죄송한 <laughs> 말이지만 예, 저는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예, 성도의 삶에는 반드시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이 때로 내가 믿고 의지하던 것들을 통해서 찾아오기도 합니다. 정말 철석같이 믿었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고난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성도가 이 고난의 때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그 어려운 시간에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 주님을 바라봐야 한대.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악으로 악을 갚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것까지 돌보실 거야. 이것도 주님의 계획 가운데 있어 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앞서 믿었던 그 교회 성도들에 의해서 또 제자들이 계속 잘못된 사실을 퍼뜨려서 몸과 마음에 큰 상처를 입으셨던 목사님 이야기를 했죠. 아, 그 목사님이 어떻게 지금도 잘 목회를 하고 계시거든요. 개척하신 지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그 문제에서 벗어났는지 다들 너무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비결을 <laughs> 말씀해 주셨습니다. 비결이 뭐였냐면 그분이 화병과 우울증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잠도 못 자고 그리고 역류, 위산이 계속 역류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뭐 머리도 빠지고 얼굴도 뭐 너무 안 좋아지고. 그런데 그 슬픔을 가족들에게 말하면 반드시 가족들이 슬퍼할 것을 알았기 때문에 끝까지 말하지 않고 끝까지 말하지 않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만 말씀드렸대요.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만. 그리고 온라인에 이제 글을 쓸 때도 지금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렵고 내가 교회에서 이렇게 그 전 교회에서 이런 모함을 당했고 얼마든지 우리가 그런 말 쓸 수 있잖아요. 너무 억울하다. 그런 것을 전혀 쓰지 않고 좋은 점, 지금 내가 개척해서 진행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고 계신다. 이런 좋은 목사님들 만나게 해주셔서 지금 식사도 하고 교제도 한다. 이런 것들을 자꾸만 일부러 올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그 교회가 창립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됐어요. 창립 예배. 그리고 창립 예배 때 손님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그래서 그때 전 교회 담임 목사님과 중직자들, 성도님들이 많이 오셨대요. 그래서 이제 창립 예배 순서가 다 진행되고 전 교회 담임 목사님이 아유 목사님 개척하고 또 한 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는데 또 우리 창립 예배하면서 그동안 개척 후에 느낀 바가 있다면 좀 한마디 하세요. 그러면서 마이크를 넘겨주셨대요. 원래 그 순서에 없었는데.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때 잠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드렸대요. 그 저희 저와 또 우리 교회를 향한 어떤 오해들이 있을까 봐 이런 부분들을 바로 잡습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왜 청년들이 줄게 됐는지 그런 부분들, 우리는 정말 여기 보이는 것처럼 딱 저 열두 명의 청년만 목사님이 모집할 수 있게 하셔서 그 청년들만 정말 따라왔습니다. 그런 것들을 얘기했고, 또 어떤 교회에서 선교헌금을 보내주는 부분에 대해서도 왜 받지 않는지 이 년 뒤부터 주신다고 한 약속도 실제로 저는 지키고 있어서 지금 이 년 차부터 아마 선교헌금을 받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다 조목조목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참석하셨던 그 전교회 담임 목사님과 또 중직자들이 그렇게 교회가 어렵고 공격을 받으면서도 어떻게 인내할 수 있었느냐 그러면서 진실을 알게 되고 다 그 목사님의 편이 되어 주었대요. 그래서 후에 누가 그 교회에서 아, 그 전 교회, 그 교회 목사님이 청년들 다 데리고 나갔잖아 이런 말 하면 알지도 못하면서 입이나 다물어 가만히 있어 하면서 그런 말을 절대 못하게끔 하는 분위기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루에도 수없이 평안을 깨트리는 일들이 벌어지죠. 내 마음의 평안을 뺏어가는 문제들이 많이 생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도 보면 스데반 집사님이 어, 나의 평안을 얼마든지 뺏어갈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누구를 바라봤어요? 예수님을 바라봤잖아요. 예수님을 의지했어요. 그래서 저와 소금제작소교회 성도님들이 문제의 상황을 겪고 어려운 일들을 겪을 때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 주님, 주님이 이 상황도 통치하고 계시죠. 그러면 주님이 갚으시고 역전시켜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갚으시고 역전시켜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으며 그 세상을 대할 때, 저도 저녁마다 늘 그 일기를 적을 때마다 늘 적어요. 아, 오늘도 좀 더 넉넉할 수 있었는데, 좀 더 하나님이 이 상황도 통치하신다는 것을 믿고 내가 좀 더 담대하게 선택할 수 있었는데, 아, 오늘 내가 그러지 못했구나. 주님, 내일은 좀 더 잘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늘 기도하거든요. 우리가 지금 당장의 문제 가운데 너무 초조하고 좌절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것도 통치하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의 얼굴과 눈빛에서 천사의 얼굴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소금제작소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